네, 여러분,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삼십칠 번 순서 문제고요. 우리가 순서 문제 풀 때는 연결사, these, these, that, those 또는 대명사 이런 것들 잘 살펴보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 한번 이번 문제는 그런 것들 먼저 찾고 들어갈 거예요. 선생님이 이미 찾아놓긴 했는데 자, A번 첫 번째 문장, B번 첫 번째 문장, C번 첫 번째 문장을 특히 더 잘 보셔야 돼요. 특히 그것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 나갈 거니까. 근데 A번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고 B번에는 but 이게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주어진 박스 읽어볼 건데 주어진 박스에서는 어, 자기 조절이 대안의 방법, 어떤 대안의 방법. hold something to account 하면 account가 설명 해명이니까 이 얘네들한테 설명하도록 하는 거예요. 해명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tech industry, 기술 산업에게 책임을 묻는 방식이 자기 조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 산업한테 너 책임져. 너 기술에 대해서 뭔가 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스스로를 책임 그 기술에 대해서 그 기술의 산업이 발달하면서 나오는 그런 결과들 이런 것들을 책임지는 방식으로 자기 조절이 등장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하고 이제 A번의 이러한 순서 단서들을 한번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데 당연히 A번 앞의 내용은 A번에 대한 내용의 역접이 일어나 발생해야 되고 그 A번 앞부분에는 무엇을 위반하는지가 나와야 되며 these charters 이게 중요하죠. 음. 헌장이 한번 언급이 돼야 돼. 헌장이라는 말은 어, charter이 헌장인데 선언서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A번 앞부분에는 정리해보면 선언서, 헌장에 대한 언급이 나와야 된다. 근데 여러분, 주어진 박스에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 바로 다음에 A번이 오는 게 안 된다. A번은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부분에 나와야 되는 게 맞다. 자, 그러면 일단 넘어가고요. B번 한번 읽어볼게요. B번에 쭉 읽어보시면 일단 헌장이라는 말이 안 나오죠. 어, B번도 그러면 우리 A번 바로 앞에는 B번이 나오는 게 안 되죠. 그럼 B번의 내용 부분 한번 보기 위해서 해석을 해볼 건데 하지만 음, 이 부분 중요하고 그러면 B번 앞부분은 B번의 내용에 반대되는 내용이 나와야 되고요. 로, 어, tech lobbyist, 그러니까 기술 로비하는 사람들이 자기 조절에 대해서 뭔가 말할 때 여기서 they는 순서 단서가 아니라 여기 앞 같은 문장에 있는 tech lobbyist를 봤기 때문에 선생님이 같은 문장 내에서 지칭하는 대상을 찾을 수 있으면 그 순서 단서로 적용될 수 없다고 했죠. 그냥 얘는 얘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고 이러한 기술 로비하는 사람들이 그것 여기서는 self self regulation을 말하겠죠. 그러니까 자기 조절을 묘사하지 않는다. 기술 로비스트는 뭐 하는 것처럼 기술, 어, 자기 조절이 어, 의사와 같은 그런 전문적인 사람들에게 이해되는 것처럼 기술에는 자기 조절이 그렇게 묘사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지만이라고 나왔죠. 그러면 계속 일단 읽어볼게요. 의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의술 의료계에서와 다르게 기술이라는 그런 영역에서는 no mandatory ethical qualifications for working as a software engineer or technology executive. 의무 윤리 자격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 음, 로비스트가 말했던, 말했듯이 기술 뭔가 엔지니어 또는 기술 임원들로서 일하는데 윤리적인 자격이 필요 없다. 의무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계속 강요할 수 있는 그런 산업의 기술 산업의 행동 규칙도 행동, 행동 수칙도 없고 의무적인 증명도 없으며 이윤 앞에 대중을 두는, 그러니까 도덕적인, 그러니까 공공을 생각하는 그런 의무도 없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내용은 B번은 tech 기술에서는 윤리적인 자격, 즉 책임을 뭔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게 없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이거는 주어진 박스의 내용과는 완전 반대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어진 박스 다음에는 B번이 나오는 게 자연스럽다. 왜? 이 둘 간의 however, 어? 이 둘 간의 반대되는 반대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however이 나왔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 다음에 B번이 나오는 게 괜찮다라는 거죠. 근데 B번 다음에는 A가 나오는 게 안 되죠. 왜? 아까 말했듯이 선언서, 헌장, these charters에 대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C번 볼까요? 쭉 스캔해 봤을 때 헌장 나옵니까? 네. 에이아이 Ethic, Ethics Charters, 에이아이 윤리 헌장이 언급되죠. 그래서 C번 다음에 A. 그리고 그래서 B, C, A가 답인 거죠. 이렇게 순서를 빨리 풀면 되고요. 자, 그러면 B, C, A 일단 적어 놓고 우리 한번 C번 내용 읽어볼게요. B번에서는 계속해서 어, tech에서는 윤리 자격, 윤리 책임이 없다라는 말이 반복됐고 There are few consequences. 거의 결과가 없다. 뭐에 대한? 이러한 심각한 도덕적인 결함. 그러니까 도덕 책임을 안 진다고 했었잖아요. 기술 어, 영역에서는. 그러니까 그러한 도덕적인 거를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결함에 도덕적인 결함에 대해서 뭔가 결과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도덕적인 책임을 지지 않으면 어- 뭔가 손해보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결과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데 어떤 것, 중단되는 것 또는 삭제되는 그러한 두려움이 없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윤리에는 이거를 지키지 않았을 때에 뭔가 두려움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거 안 지키면 뭐 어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폭발적인 증가가 보였는데 뭐에 대한? 에이아이 윤리 어, 헌장 선언서에 대한. 근데 그런 에이아이 윤리의 선언서에는 어떤 것으로 채워졌냐면 선의의 일반성. 어떤 거에 선의 일반성이냐면 책임져라. 파워풀한 컴퓨터에 대해서 책임져라라는 선의 일반성으로 가득한 그런 에이아이 윤리 헌장이 다수 보였는데 하지만 으로 이어지겠죠. 하지만 그것들을 위반하는, 여기서 그것들을 위반하는 거 당연히 에이아이 윤리 헌장을 말하겠죠. 다시 말해서 이러한 헌장은 결국 이 them이랑 같은 말이고 이 윤리 헌장을 위반하는 결과 없이 윤리 헌장들은 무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윤리 헌장, 그래, 윤리, 윤리 헌장 많다. 하지만 윤리 헌장 무력하다. 그래서 tech industry는 기술 산업에서는 계속적으로 뭐라고 말하냐면 그냥 우리 믿어라. 우리를 믿으면 된다. 에이아이 윤리 이런 거 뭔가 자기 통제로 그걸 신경 쓰니 쓰, 신경 쓰기보다는 대중들아, 우리를 믿어라. 하지만 그런 맹목적인 맹목적인 신뢰는 우리가 의사 기술 산업과 다르게 의사 의료 산업, 뭔가 법률, bankers, pilots 또는 어떤 사회적인 책임이 있는 신뢰 선출되지 않는 지위에서 우리가 그 사람 사람들을 통제하는 방식이 아니죠. 하지만 기술 산업에서는 그런 맹목적인 신뢰가 어, 뭐 적용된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기술 산업은 예외다. 하지만 왜 그런지는 이유가 분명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A번 앞에 선언서 헌장이 언급되어야 되고 그게 바로 C번이었다. 그러면 씨에이는 확정이고 확정이고 그럼 B는 어디 들어가야 되냐라고 했을 때 B번은 윤리적인 책임이 없다라는 말, 말이 나왔고 but 다음에 윤리적인 책임이 없다라는 거니까 but 앞에는 윤리적인 책임이 있다라는 내용인 주어진 박스의 내용이 해당되고 그래서 주어진 박스 다음에 B, C, A 순서가 음, 맞는 게 논리적이죠. 네, 논리적이죠. 그러면 이렇게 삼십칠 번 마무리하겠습니다.